미스트롯 4 촬영 현장에서 박지현 심사위원의 돌발 행동으로 녹화가 중단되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으며 김성주 역시 현장을 떠나 쓰러지는 소동이 빚어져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자극적인 뉴스 제목 뒤에 숨겨진 미디어 생태계의 민낯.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와 동영상 플랫폼을 중심으로 TV조선의 간판 프로그램인 미스트롯 4와 관련된 충격적인 소문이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박지현 심사위원의 돌발 행동으로 인해 현장 녹화가 전면 중단되었으며 진행을 맡은 김성주마저 현장을 이탈해 쓰러졌다는 자극적인 서사가 알고리즘을 타고 시청자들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소식들이 전해질 때 우리가 가장 먼저 견지해야 할 태도는 사실관계의 명확한 확인입니다. 미스트롯 4가 현재 방영 중인 인기 프로그램인 것은 분명하지만 촬영 중단이나 출연진의 건강 이상설 같은 중대한 사안은 공식적인 보도나 제작진의 입장 표명이 없는 한 루머로 변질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입니다. 녹화 중단은 사고인가 관리인가, 현장의 실상 분석. 대중은 촬영 중단이라는 단어를 접하면 흔히 심각한 갈등이나 큰 사고를 연상합니다. 하지만 실제 오디션 프로그램 제작 현장에서 녹화가 일시 정지되는 상황은 의외로 빈번하게 발생합니다. 이는 프로그램의 완성도를 높이거나 현장의 안전을 점검하기 위한 필수적인 과정인 경우가 많습니다. 구체적인 중단 사유를 살펴보면 다음과 같은 현실적인 이유들이 존재합니다. 기술적 결함 문제, 마이크의 간섭 현상이나 인이어 오류, 조명기기의 오작동 등 장비 문제입니다. 무대 안전점검, 참가자의 화려한 퍼포먼스를 뒷받침하는 세트나 리프트의 안정성을 실시간으로 확인해야 할 때입니다. 출연진의 컨디션 조절, 극도의 긴장감 속에서 노래하는 참가자나 장시간 녹화를 진행하는 심사위원들의 과호흡 혹은 어지럼증을 방지하기 위한 휴식 시간입니다. 현장 소음 관리, 방청객들의 열띤 응원이 음향에 섞여 들어갈 경우 재녹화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녹화가 잠시 멈추는 행위 자체를 곧장 대형 사건이나 누군가의 잘못으로 연결짓는 것은 제작 현장의 특성을 오해한 결과일 수 있습니다. 돌발 행동과 건강 이상설이라는 프레임의 위험성. 이번 루머에서 핵심적으로 사용된 돌발 행동이라는 표현은 맥락에 따라 해석이 천차만별인 만능 단어입니다. 심사위원이 감동에 젖어 심사평을 잠시 멈춘 상황일 수도 있고 제작진에게 공정한 심사를 위한 규정 확인을 요청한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단어가 자극적인 제목과 결합하면 대중은 이를 분노나 갑질 혹은 불성실한 태도로 오인하기 쉽습니다. 특히 진행자 김성주가 쓰러졌다는 서사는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건강과 직결된 정보는 당사자에게 심각한 명예훼손이나 정신적 고통을 줄 수 있는 민감한 사안입니다.
현장을 잠시 떠난 행위를 쓰러짐으로 비약하여 전달하는 방식은 전형적인 조회수 유도형 허위 정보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확인되지 않은 건강 이슈는 프로그램 전체의 신뢰도를 떨어뜨릴 뿐만 아니라 출연진의 활동에도 지대한 지장을 초래합니다. 왜 이런 자극적인 서사가 반복되는가? 콘텐츠 과잉 시대의 자극적인 제목은 강력한 알고리즘의 선택을 받습니다. 오디션 프로그램은 무대 위의 노래뿐만 아니라 무대 뒤의 갈등과 비하인드 스토리를 소비하는 서사형 콘텐츠이기에 시청자들은 반전이 담긴 이야기에 쉽게 매료됩니다. 짧은 영상이나 한 줄의 자막으로 소통하는 플랫폼 환경은 깊이 있는 맥락보다는 충격적인 키워드를 선호합니다. 단독, 중단, 쓰러짐 같은 강렬한 단어들은 사람들의 걱정과 호기심을 동시에 자극하며 빠른 확산을 유도합니다. 결국 이번 소동은 사실 여부를 떠나 현재의 미디어 생태계가 얼마나 쉽게 실명 인물을 소재로 한 허구의 서사를 만들어내고 유포하는지를 보여주는 씁쓸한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청자가 갖춰야 할 정보 검증의 기준. 이런 자극적인 소문을 접했을 때 시청자들은 아래와 같은 체크리스트를 통해 정보를 여과할 필요가 있습니다. 공식 채널 확인, TV조선의 공식 홈페이지나 공식 보도 자료를 통해 언급된 내용인가? 신뢰 가능한 매체 보도, 복수의 언론사가 취재원을 근거로 동일한 사실을 확인해 보도했는가? 구체적 정황의 일치, 사건이 발생한 날짜, 장소, 회차 등의 정보가 구체적이고 논리적인가? 무엇보다 중요한 관전 포인트는 실제 방송분에서 편집의 흐름이 부자연스럽게 끊기거나 예고편과 본편의 내용이 심하게 상이한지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만약 정말로 중대한 사태가 있었다면 방송 내용에 어떤 방식으로든 그 흔적이 남기 마련입니다. 근거 없는 루머는 무대 위에서 땀 흘리는 참가자들과 밤낮 없이 고생하는 제작진의 노력을 훼손합니다. 박지현 심사위원과 김성주 씨에 대한 확인되지 않은 자극적인 서사는 공식적인 확인이 있기 전까지는 떠도는 이야기로 치부하는 성숙한 시청 태도가 필요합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자극적인 결론이 아니라 진실을 기다리는 인내와 확인의 과정입니다. 루머가 삼킨 본질, 우리가 놓치고 있는 것들. 이처럼 자극적인 단어들이 뒤섞인 루머는 대중의 말초신경을 자극하며 삽시간에 번져나가지만 그 불길이 지나간 자리에는 정작 보호받아야 할 가치들이 재처럼 남게 됩니다. 박지현 심사위원의 돌발 행동이나 김성주 MC의 건강 이상설 같은 자극적인 소재 뒤에 숨겨진 진짜 피해자는 누구일까요?
바로 그날 무대를 위해 피와 땀을 흘린 참가자들, 그리고 프로그램의 공정성을 믿고 시청하는 관객들입니다. 미디어 literacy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진 시점입니다. 가짜뉴스는 단순한 오보를 넘어 출연자의 커리어에 치명적인 타격을 입히고 시청자들에게는 프로그램에 대한 불신을 심어줍니다. 특히 박지현과 같은 라이징 스타나 김성주처럼 국민적인 신뢰를 받는 진행자에게 씌워진 근거 없는 프레임은 그 파급력이 상상 이상으로 큽니다. 우리가 혹시나 하는 마음에 클릭한 한 번의 조회수가 누군가에게는 씻을 수 없는 주홍글씨가 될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제작 현장의 목소리, 편집의 마법 뒤에 숨은 땀방울. 실제 예능 제작 현장에서 근무하는 관계자들은 이러한 루머에 대해 회의적인 반응을 보입니다. 한 베테랑 현장 스태프는 오디션 프로그램은 수백 명의 스태프가 유기적으로 움직이는 거대한 시스템이다. 한 명의 돌발 행동으로 촬영이 무단 중단되거나 MC가 쓰러지는 대형 사고가 발생했다면 현장에 있던 수많은 관객의 입을 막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다라고 지적합니다. 즉, 공식적인 보도나 현장 관객들의 일관된 증언이 없는 상태에서 떠도는 유튜브발 폭로 영상은 대부분 짜깁기된 편집의 결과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과거 방송분을 교묘하게 이어 붙이거나 긴박한 음악을 깔아 시청자의 불안감을 조성하는 방식은 전형적인 조회수 파밍 기법입니다. 제작진은 완성도 높은 방송을 위해 때로는 수십 번 녹화를 멈추고 다시 시작합니다. 그것은 사고가 아니라 더 좋은 결과물을 만들기 위한 열정의 과정입니다. 박지현과 김성주, 그들이 지키고 있는 가치. 심사위원 박지현은 미스터트롯 시즌2를 통해 혜성처럼 등장해 짧은 시간 안에 심사위원석까지 앉게 된 입지전적인 인물입니다. 그가 보여주는 열정적인 심사평과 참가자들을 향한 따뜻한 시선은 프로그램의 새로운 활력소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 그가 무책임한 행동으로 촬영을 망쳤다는 서사는 그가 쌓아온 성실한 이미지와 정면으로 배치됩니다. MC 김성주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대한민국 오디션 중계의 1인자로 불리는 그는 독감에 걸려 목소리가 나오지 않는 상황에서도 약을 먹어가며 마이크를 잡는 프로 정신의 소유자입니다. 그가 현장을 떠나 쓰러졌다는 자극적인 보도는 그의 건강을 걱정하는 팬들의 마음을 이용한 잔인한 마케팅에 불과합니다. 진정으로 그들을 응원하는 길은 루머를 퍼뜨리는 것이 아니라 방송을 통해 보여줄 그들의 전문성과 진심을 믿고 기다려주는 것입니다. 떠도는 서사로 다루는 태도가 모두를 지킵니다. 우리는 이미 수많은 사례를 통해 근거 없는 루머가 한 개인의 커리어나 프로그램의 진정성에 얼마나 큰 생채기를 내는지 목격해왔습니다.
특히 미스트롯 4와 같은 대형 오디션 프로그램은 출연진과 제작진뿐만 아니라 자신의 인생을 걸고 무대에 선 수많은 참가자의 꿈이 서려 있는 공간입니다. 확인되지 않은 자극적인 문구로 현장의 분위기를 왜곡하는 것은 그들의 간절한 노력마저 가볍게 소비해버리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미디어 시대의 문해력, 자극을 필터링하는 힘. 최근 유튜브나 각종 숏폼 플랫폼을 중심으로 퍼지는 이른바 가짜 뉴스들은 교묘한 편집 기술을 사용합니다. 과거의 다른 프로그램 장면을 가져와 이번 시즌의 일인 것처럼 짜깁기 하거나 심각한 표정을 짓고 있는 출연진의 얼굴을 썸네일로 사용해 마치 큰 사건이 터진 것처럼 묘사하곤 합니다. 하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정작 영상 내용에는 구체적인 근거가 없거나 제목과는 전혀 상관없는 이야기로 채워져 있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박지현 심사위원의 돌발 행동이나 김성주 MC의 건강 이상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들은 오랜 시간 대중의 신뢰를 쌓아온 베테랑들입니다. 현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작은 해프닝이나 조율 과정을 자극적인 단어로 포장하여 유포하는 행위는 시청자들의 눈을 잠시 가릴 수는 있어도 결국에는 콘텐츠의 신뢰도 하락이라는 부메랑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제작진의 대응과 공식 채널의 중요성. 이러한 논란이 불거질 때마다 제작진의 대처 방식 또한 주목받습니다. TV조선 측은 그동안 근거 없는 루머에 대해 단호한 입장을 취해왔습니다. 만약 현장에서 실제로 방송 흐름에 지장을 줄 만한 중대한 사고가 발생했다면 이는 제작진이 공식 보도자료를 통해 투명하게 밝힐 사안입니다. 공식 입장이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추측성 정보를 퍼뜨리는 것은 자제해야 할 대목입니다. 오히려 시청자들이 주목해야 할 지점은 루머의 진위가 아니라 프로그램이 전달하고자 하는 음악적 메시지와 참가자들의 성장 서사입니다. 오디션의 본질은 결국 노래와 감동에 있습니다. 현장의 돌발 변수가 설령 있었다 하더라도 그것이 방송이라는 결과물로 승화되는 과정에서 제작진이 어떤 선택을 했는지를 지켜보는 것이 훨씬 생산적인 관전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떠도는 서사로 다루는 태도가 모두를 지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내기에는 이른바 가짜뉴스라 불리는 허위 정보들이 우리 사회와 연예 생태계에 끼치는 해악이 너무나 깊고 넓습니다. 특히 박지현이나 김성주 같은 대중적 신뢰도가 높은 인물들을 타깃으로 삼는 이유는 그들의 인지도가 곧바로 조회수와 수익으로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현상의 이면에 숨겨진 구조적인 문제와 시청자들이 왜 이러한 자극적인 이야기에 쉽게 노출될 수밖에 없는지 그 구체적인 원인을 더 깊이 파헤쳐 보고자 합니다. 알고리즘의 덫, 공포와 걱정을 먹고 자라는 가짜뉴스. 최근 유튜브와 숏폼 플랫폼을 중심으로 퍼지는 연예계 루머들의 공통점은 건강과 중단이라는 키워드를 교묘하게 결합한다는 것입니다.
박지현 심사위원의 돌발 행동이나 김성주 MC의 쓰러짐 같은 설정은 팬들에게는 커다란 공포와 걱정으로 다가옵니다. 사람의 뇌는 긍정적인 소식보다 부정적이거나 위험을 알리는 정보에 더 빠르게 반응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가짜 뉴스 제작자들은 바로 이 지점을 파고듭니다. 누가 아프다더라, 녹화가 멈췄다더라는 식의 문장은 사실 여부와 상관없이 팬들의 손가락을 클릭으로 유도합니다. 한번 클릭이 발생하면 알고리즘은 사용자가 이 주제에 관심이 있다고 판단하여 유사한 자극적인 영상을 끊임없이 추천합니다. 결국 시청자는 확인되지 않은 정보의 홍수 속에 갇히게 되고 어느덧 그것을 기정사실로 받아들이게 되는 위험한 순환고리에 빠지게 됩니다. 제작 현장의 실제, 보이지 않는 긴장과 관리의 미학. 미스트롯과 같은 대형 서바이벌 프로그램의 현장은 실제로 팽팽한 긴장감이 흐르는 곳입니다. 수백 명의 스태프와 수만 명의 팬들, 그리고 자신의 인생을 걸고 무대에 선 참가자들이 한 공간에 모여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MC 김성주 씨가 잠시 자리를 비우거나 휴식을 취하는 것은 프로그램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한 지극히 정상적인 과정입니다. 베테랑 진행자일수록 현장의 분위기를 조율하기 위해 제작진과 긴밀히 소통하며 흐름을 끊고 가기도 합니다. 박지현 심사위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심사위원석은 참가자의 운명을 결정하는 무거운 자리입니다. 감동적인 무대 뒤에 눈물을 닦거나 예상치 못한 상황에 직면했을 때 단호하게 의견을 내는 모습은 프로그램의 진정성을 더하는 요소입니다. 이를 돌발 행동이라는 부정적인 단어로 포장하는 것은 현장의 열정을 왜곡하는 행위입니다. 실제 현장 관계자들은 녹화가 잠시 멈추는 것은 더 나은 장면을 만들기 위한 합의의 시간이지 결코 파행이나 사고가 아니다 라고 입을 모읍니다. 명예훼손의 무게, 단 한 줄의 문장이 앗아가는 것들. 확인되지 않은 루머는 당사자들에게 회복하기 어려운 타격을 입힙니다. 박지현 씨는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서 자신의 커리어를 쌓아가고 있는 아티스트입니다. 그에게 돌발 행동이라는 꼬리표가 붙는 순간 광고주나 방송 관계자들은 사실 여부를 떠나 리스크를 우려하게 됩니다. 김성주 씨 또한 국민 MC로서의 건강한 이미지가 중요한 자산입니다. 쓰러졌다는 거짓 정보는 그의 가족과 주변인들에게 엄청난 심리적 고통을 안겨줍니다. 법조계 전문가들은 이러한 허위사실 유포가 단순한 장난을 넘어 명백한 범죄 행위임을 경고합니다.
특히 수익을 목적으로 실명을 거론하며 악의적인 편집을 가하는 경우 정보통신망법 위반으로 강력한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처벌보다 선행되어야 할 것은 대중의 비판적인 시각입니다. 우리가 무심코 누른 좋아요와 공유가 누군가의 인생을 무너뜨리는 무기가 될 수 있음을 자각해야 합니다. 루머의 확산 속도가 진실의 발걸음보다 빠른 시대입니다. 특히 미스트롯과 같은 대형 프로그램은 수많은 시청자의 이목이 쏠려 있는 만큼 작은 불씨 하나도 금세 거대한 산불처럼 번지곤 합니다. 박지현 심사위원의 행동이나 김성주 MC의 건강 이상설이 단순한 해프닝을 넘어 사회적 논란으로 비화하는 과정을 지켜보며 우리는 미디어 리터러시의 중요성을 다시금 절감하게 됩니다. 루머가 소비되는 방식과 그 뒤에 숨은 심리. 왜 대중은 사실 확인이 되지 않은 자극적인 뉴스에 열광할까요? 심리학 전문가들은 이를 결핍된 정보의 보상 심리라고 설명합니다. 오디션 프로그램은 철저한 보안 속에서 녹화가 진행되기에 대중은 무대 뒤의 이야기에 굶주려 있습니다. 이때 촬영 중단이나 쓰러짐 같은 단어가 던져지면 사람들은 이를 단순한 정보가 아닌 일종의 내부 고발이나 독점 비하인드로 받아들입니다. 특히 박지현처럼 젊고 열정적인 심사위원이 주는 신선함과 김성주라는 베테랑 MC가 가진 신뢰감이 충돌할 때 발생하는 서사적 긴장감은 루머 제작자들에게 아주 좋은 소재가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이러한 자극적인 문장들이 클릭 한 번을 유도하기 위해 누군가의 명예와 건강을 담보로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제작 현장의 실제 온도와 대응 체계. 실제 미스트롯 제작진에 따르면 현장에는 만일의 사태에 대비한 전문 의료진과 안전 요원이 항상 상주하고 있습니다. 만약 김성주 씨와 같은 핵심 인물이 현장에서 쓰러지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다면 이는 단순히 촬영 중단으로 끝날 문제가 아니라 즉각적인 응급 후송과 공식 입장 발표가 뒤따라야 하는 중대 사안입니다. 하지만 현재까지 TV조선 측의 공식 보도자료나 신뢰할 만한 매체의 후속 보도가 없다는 점은 해당 이슈가 유튜브발 가짜 뉴스일 가능성에 무게를 실어줍니다. 제작진은 현장에서의 작은 마찰이나 기술적 결함은 언제든 있을 수 있는 일이지만 이를 과장하여 출연진의 인격이나 건강 문제로 연결짓는 행위는 강력히 대응할 것이라며 경고의 메시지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가짜 뉴스의 종착역, 피해자는 누구인가? 가짜 뉴스의 가장 큰 피해자는 결국 시청자와 프로그램 자체입니다. 자극적인 루머에 노출된 시청자들은 정작 본 방송이 시작되었을 때 순수한 무대의 감동보다는 논란의 흔적을 찾는 데 혈안이 됩니다. 이는 참가자들이 흘린 땀방울과 노력을 가리는 안타까운 결과를 초래합니다.
또한 박지현 심사위원이나 김성주 MC와 같이 대중의 사랑을 받는 인물들에게 씌워진 근거 없는 프레임은 그들의 활동 영역을 위축시키고 심리적 위축을 가져옵니다. 2026년 현재 우리는 더 이상 익명의 뒤에 숨은 무책임한 발언들이 개인의 삶을 흔드는 것을 방관해서는 안 됩니다. 맺은말, 진실을 기다리는 성숙한 시선. 루머는 잠시 우리를 자극할 수 있지만 진실은 결국 시간이 지나면 명확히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미스트롯 시즌4의 방송이 거듭될수록 현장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혹은 아무 일도 없었는지는 자연스럽게 밝혀질 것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자극적인 제목에 낚이는 손가락이 아니라 공식적인 발표를 차분히 기다리는 인내심입니다. 진실이 확인되지 않은 상태에서 누군가를 비난하거나 동정하는 일은 잠시 멈춰야 합니다. 미스트롯의 무대가 주는 뜨거운 열정과 참가자들의 진심 어린 노래에만 집중할 때 우리는 비로소 가짜 뉴스의 늪에서 벗어나 건강한 시청 문화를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본 기사가 무분별한 루머 속에서 중심을 잡고자 하는 여러분께 작은 이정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향후 TV조선의 공식 입장이나 현장 관계자의 신뢰할 만한 인터뷰가 확보되는 대로 가장 빠르게 후속 보도를 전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